님, 오늘은 참으로 은혜롭고 뜻깊은 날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도의 마지막 주일이고 일 년 오십이 주간 중 마지막 날까지 잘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 모두의 가정들이 나자렛의 성가정을 본받게 하고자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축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부터 한 주간을 가정 성화의 주간으로 정하여 가족들이 그 의미를 되새기면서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희망차게 맞이하도록 권고합니다. 따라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독서와 복음 내용을 중심으로 가정의 중요성과 가족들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가정은 우리 삶의 보금자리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정에서 태어나 성장하여 희로애락을 함께 누리다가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가정은 갓난아이가 최초로 자기 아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곳입니다. 엄마를 알아보고 아빠를 알아보고 형, 동생들을 알아보면서 나 아닌 너를 처음 발견하여 관계를 형성하는 곳입니다. 또 부모를 통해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기도하면서 신앙을 키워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 전체가 형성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가족들의 미소와 웃음으로 기쁨과 평화를 느끼고 가족들의 다툼과 불화로는 고통과 고난을 느끼며 살게 됩니다. 이렇게 가족들의 삶의 모습과 가정의 분위기에 따라 자녀들은 평생을 좌우할 가치관과 인생관을 형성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정생활의 주역은 누구입니까? 부부들입니다. 인격적인 결합으로 맺어진 부부는 한평생 동반자로 사랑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랑은 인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헌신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서약을 했습니까? 나는 당신을 남편과 아내로 맞아들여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하기로 약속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서약을 했습니다. 이 약속은 한마디로 남편과 아내는 하늘이 무너지고 바다가 쪼개져도 죽을 각오로 서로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다짐입니다. 따라서 신자가 교회와 주님을 위해 순교하고 국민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 순직하듯이 부부들은 배우자를 위하고 자식과 부모를 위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 죽기까지 노력해야 하는 것이 부부의 역할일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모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레바논의 시인이자 철학자였던 칼릴 지브란은 그의 대표작 예언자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대들을 거쳐왔을 뿐 그대들에게서 온 것이 아니다. 비록 지금은 그대들과 함께 있을지라도 아이들은 그대들의 소유가 아니다. 그대 부모들은 활, 아이들은 화살. 그리하여 사수이신 하느님은 무한의 길 위에 한 표적을 겨누고 온 힘으로 그대들을 구부리는 것이다. 그대들은 사수이신 하느님의 손길로 구부러짐을 기뻐하여라. 왜냐하면 그분은 날아가는 화살을 사랑하시는 만큼 또한 흔들리지 않는 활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참 귀한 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활이 구부러져야 화살이 똑바로 멀리 날아가는데 활은 안 구부러지고 화살을 구부리려고 하는 현상입니다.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그리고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이만큼 적절하게 표현한 말이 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부모들은 자녀들을 자신의 욕구 충족의 수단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원하지 않는 학교에 강제로 들어가게 해서도 안 됩니다. 부모가 골라준 배우자와만 억지로 결혼해야 된다고 주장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자식들의 인생을 부모가 사는 것이 아닌데 부모들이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더구나 성적이 안 좋다고 학대해서야 되겠습니까? 부모는 고유한 능력을 갖고 태어난 자녀들을 하느님의 뜻을 따라 양육하는 것이지 자녀들을 부모의 뜻에 맞게 살도록 개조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로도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 오늘 독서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부모들은 자녀들을 들볶지 말고 자녀들의 길을 꺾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독서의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십시오. 부부의 역할, 부모와 자식의 역할 다 적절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들은 부모 공경에 소홀해서는 안 됩니다. 저의 부친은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모친은 십일 년 전 팔십오 세에 선종하셨는데 모친이 노안으로 몇 달 누워 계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한테 해주는 일 힘들지 힘들게 생각하지 마라. 너희 구남매 낳아 기를 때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다. 그때 저는 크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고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는 집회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이 재인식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부모가 모든 것을 보살펴 주었듯이 부모가 늙고 병들었을 때는 자식들이 정성껏 살펴드리는 것이 마땅한 도리임을 다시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부모에게는 아무런 조건 없이 잘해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나에게 생명을 전수해 주시고 그야말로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면서 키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가정의 중요성과 가족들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우리들의 가정이 화목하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오늘부터 다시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도록 합시다. 밝아오는 새해에는 진정 주님이 함께하는 성가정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아멘.